한 수행자가 두 손을 모아 운문선사에게 물었다.
스님, 부처란 무엇입니까?
그의 질문에는 존경도, 갈증도, 깨달음에 대한 간절함도 담겨 있었다. 그는 이미 마음속에 답을 준비해 두고 있었다. 위대한 존재, 숭고한 진리 설명할 수는 없지만 높고 멀리 있는 무엇. 부처는 그래야만 할 것 같았다. 운문은 잠시도 생각하지 않고 말했다.
마른 똥막대기.
거룩함도 없고 장엄함도 없는 말. 그 한마디에 공기가 멎었다. 제자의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졌다. 모욕인가? 부정인가? 아니면 시험인가? 그는 이해하려 애썼지만 이해할수록 더 멀어졌다. 하지만 운문은 부처를 더럽히려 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부처라는 이름, 부처라는 개념, 머릿속에 만든 부처상을 깨뜨리고 있었다. 붙잡는 순간 그것은 이미 살아있는 진리가 아니기 때문이다. 선에서는 말한다. 부처를 말로 찾으면 이미 빗나갔고 개념으로 붙잡으면 이미 죽었다고. 진리는 설명 속에 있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그대로 드러나 있다. 운문의 마른 똥막대기는 이렇게 말한다. 부처를 찾지 마라. 지금 붙잡고 있는 모든 개념을 먼저 내려놓아라. 그 빈자리에 진실은 이미 와 있다.